오늘은 이웃을 내 몸과 같이 사랑하라 라는 제목으로 하나님 말씀을 전해드리고자 합니다. 내가 너희에게 가르쳐 이르기를 이웃을 내 몸처럼 사랑하라 하였느니라. 그러나 너희가 살아가면서 과연 어디까지 실천할 수 있느냐? 아무리 계획이 아름답고 생각이 아름다우며 너희가 하는 말 자체가 아름답고 황홀해도 몸소 실천함이 있어서 어찌 행하느냐에 따라서 그 사랑의 강도를 알게 됨이니 나에게 오르고자 하는 만 백성이 살아가는 것은 몸소 실천함이니라. 실천하지 아니하고 입발림으로만 하는 사랑이요 베품이요 용서함은 말과 행동이 일치하지 아니할 때 너희 스스로 죄를 지음이니라. 사랑의 실천함이 무엇인지 알겠는가? 베품이 무엇인지 알겠는가? 나에게 마음을 비우고 사랑을 실천하고 베풀면 선행을 하면 한 점의 부끄럼 없는 삶을 영위하며 살아간다는 말을 함부로 입 밖에 내어서는 아니됨이니라. 사랑과 선행은 한도 끝도 없느니라. 이와 같은 이치를 깨우친다면 너희가 나에게 올라올 수 있는 베푸는 사랑이 만 개라 할 때 열 개, 백 개를 베풀면서 온통 사랑과 자비와 덕을 베푼 양 함부로 말하지 말라. 그리고 너희를 내세우지 말라. 너희를 자랑하지 말라. 그와 같이 자랑하지 아니하고 내세우지 아니하며 묵묵히 베풀고 선행을 하는 것만이 너희가 받을 복이 있으며 행한 만큼 받음이니 말로써 모든 것을 날려보내는 우를 범하지 말라 라는 말씀입니다. 이 말씀은 남에게 마음을 비우고 사랑을 실천하고 베풀며 선행을 하면서 그 선한 행위와 한 점의 부끄럼 없는 삶을 영위하며 살아간다는 말을 하지 말라는 말씀으로 사랑과 선행은 한도 끝도 없다는 말씀입니다. 이 말씀은 새로운 성경 팔백팔십 번째에서 발췌한 하나님 말씀입니다.